오늘 시편 백삼십일 편이에요. 시편 백삼십일 편은요, 누가 썼냐면 다윗의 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다. 다윗이 쓴 시인데 이 시가 삼 절 짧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 말씀 드리잖아요. 시편을 읽을 때 짧은 시편으로 이루어진 것은 대부분 많이 불려졌던 찬양으로 추정하면 맞다. 아멘. 짧으니까 찌른 거 있잖아요. 아주 찌른 거, 제일 기는 게 있죠. 시편 백십구 편 이런 거. 그건 못 외우잖아. 그건 못 외워. 그걸 어떻게 외워? 그러니까 일반 백성들은 못 외운단 말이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특별할 때 불려진 거예요. 아, 우리가 애국가 부를 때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부를 때가 어디 있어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부를 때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악보 보고 불러야 되는 거예요. 그걸 외워서 부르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어요? 대부분 그냥 일 절만 부르는 거지. 어, 그러면 일 절은 많이 불려지는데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일 년에 한 번도 안 불려져. 어, 평생에 몇 번 부르지도 않아. 그러니까 악보 보고 불러야 되는 거요. 여러분, 그것처럼 시편이 짧으면 많이 불려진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근데 백삼십일 편도 시편이 짧아요, 길어요? 짧습니다. 근데 누가 썼대요? 다윗이 썼대요. 그러니까 다윗도 이 시편을 많이 뭐 한 거예요? 불렀을 것이고, 그리고 이거를 들은 백성들도 많이 불렀을 것인데, 이게 많이 불려지다 보니까 계속 후대들한테 뭐 하겠어요? 계속 많이 불려졌겠죠. 계속 많이 불려졌다가 포로 생활 이후에 어, 이제 성전이 뭐예요? 예루살렘에 다시 지어지고, 그리고 성지순례로 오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그 성지순례객들이 다윗이 쓴 시 이 시가 계속 불려졌으니까 성지순례를 할 때도 이 시가 너무나 익숙하게 불려졌다는 거예요. 그럼 그 장면을 딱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들이 성지순례를 가면서 다윗이 쓴 이 시편 백삼십일 편을 왜 이렇게 많이 불렀을까? 이 주제가 뭐예요? 교만하지 않고 겸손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우리 일 절 말씀을 읽어봐요. 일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 마음이 뭐하지 아니하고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뭐하지 아니하며 오만하지 아니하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뭐하지 아니하며 어, 힘쓰지 아니하며 노력하지 않는다. 이거 내 나, 나보다 과한 거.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정욕이고 욕심이지. 예, 만용이지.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재주보다 훨씬 더 높은 거예요. 이게 높이 있는 거, 큰 거, 이런 거를 도전하려고 내가 막 이루려고 기를 쓰고 애를 쓰고 이렇게 하지, 않는다, 이 얘기거든요. 결국 이게 뭐예요? 다윗이 나 교만하지 않겠다, 나 겸손하겠다, 이 얘기거든요. 어, 나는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겠다. 인간적인 과한 욕심과 인간적인 정욕에 취해서 내가 그걸 이루려고 기를 쓰다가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내가 교만하다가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나는 하나님 안에서만 평안을 누리기를 원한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이 왕이 됐잖아요. 왕에 못할 게 뭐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왕의 교만을 갖고 나아가는 게 아니라 왕의 겸손을 가지고 나아갔다. 아멘이십니까? 왕이라고 하는 거는요, 내 신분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내 뭐를 의미하기도 해요? 사명, 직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예. 왕이라는 것은요, 내 신분 가장 높은 자이고 가장 권력을 많이 가지고 있는 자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왕이라고 하는 권력을 주신 것은 하나님이 나를 향하신, 나를 통하신 뜻을 이루시려고. 근데 내가 왕으로서 왕의 권력 갖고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걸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러니까 내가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가 겸손하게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길 원한다, 이걸 부른 거예요. 근데 이게 성지순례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되게 중요한 거예요. 왜? 여러분, 성지순례 가는 자는요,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잘난 척 해봐야 여러분 우리들이 그런 거잖아요. 자, 보세요. 여행을 가. 응? 뭐 거기 그 뭐 뭐라고 그래야 돼요? 어, 그 기차가 여기가 없어서 어, 천안에서요. 천안엔 기차가 있거든. 예, 천안에서 부산까지 기차를 타고 여행을 가는데 어, 옛날에 보면 이렇게 마주보는 기차가 있었잖아요. 어, 여기는 기차가 없어서 기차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죠? 모, 모르지? 기차가 없어서. 기차는 길어. 응. 기차는 길어. 응? 아멘? 음. 기차는 길어. 기름은 바나나, 바나나는 맛있어. 맛있으면 사과, 사과는 빨개, 빨개는 원숭이 똥구멍.
여러분, 기차가 길어. 그럼 얘기하면 보세요. 이제 나 혼자 가기 심심하니까 서로 얘기할 거 아니요. 얘기하면 내가 누군지 모르니까 우리 집에 금송아지 있다고 뻥치고 자랑질을 할 거 아니요. 아, 내가 누구냐는 둥 뭐 이러면서 말이죠. 그러다 보면 서로 신분 확인이 되면 세상은 그렇잖아. 높은 놈이 있고 낮은 놈이 있고 많이 가진 놈이 있고 덜 가진 놈이 있고 많이 배운 놈이 있고 조금 배운 놈이 있잖아요. 그러면 자기 지식을 자랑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자, 이러면 상대방이 부러워하기도 하고 그럼 우쭐거리고 막. 여러분, 성지순례 할 때도 똑같은 거예요. 예, 성지순례가 부자만 가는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성지순례를 다 같이 가면서 불특정 다수의 성지순례라고 하는 그 하나만 갖고 서로 만나지고 서로 얘기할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면 자기 신분이 높은 걸 자랑하고 자기 얼마나 대단한 신앙생활 했는데 자랑하고 뭐 이런 거 하면서 갈 거 아니요. 근데 따라하십시다. 다 부질없다. 왜냐하면 내일 다 죽을 수도 있어. 다 죽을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거기도 자랑질하는 게 소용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교만해도 소용이 없고 오만해도 소용이 없고 다 소용없는 거예요. 어차피 다 성지순례 가는 거예요. 따라해 볼래요? 천국 갈 때는, 천국 가는 길에서는 세상 거 딱지 다 소용없어. 어, 믿음만 상관이 있는 거예요. 근데 믿음만 가지고 가는 건데 믿음에는 교만이요 겸손이요? 그렇지. 되게 중요한 거예요. 천국 가는 길은요, 세상 것 갖고 가지고 가는 거예요, 믿음 갖고 가는 거예요? 믿음 갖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는 거 있잖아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믿음으로만 가는 건데, 자 보세요. 믿음은 나를 교만하게 해, 겸손하게 해? 그렇지, 겸손하게 하지. 그러니까 겸손이 자랑이지 나의. 아멘이십니까? 세상 거 백날 자랑해봐야 소용이 있어 없어? 천국 가는 데는 하등의 소용이 없는겨. 예, 그러니 자, 우리가 여기서부터 천국까지 가는데 내가 뭐 높은 거, 세상에서 높은 거 백날 자랑해봐야 부질없어. 예? 왜? 제가 그랬잖아요. 믿음은 겸손만 자랑한다고. 믿음은 겸손으로 가는 거잖아요. 무릎 꿇고 가는 게 믿음인 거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가는 게 믿음인 거고, 맞죠? 하나님만을 높이고 가는 게 믿음이에요. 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하고 가는 게 믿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믿음이 좋아지면 점점 뭐 하는 거예요? 나는 낮아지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높아지길 원하느냐? 낮아져라. 섬김받기를 원하느냐? 섬겨져라. 그게 진짜 믿음이다. 이 얘기하시는 거거든요. 믿으면 당연히 믿음이 좋아질수록 섬김이, 섬김의 자리로 내려가는 거고 낮은 자리로 내려가는 거예요. 발 씻어주는 자리로 내려가는 거라고. 그러니까 교회에서는 허리를 제일 많이 숙이는 게 누구겠어? 장로님들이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이 제일 좋은 사람이 장로님 되는. 왜 이렇게 쳐다봐요? 아, 목사님이 더 숙여야 되는 거 아니요? 이 얘기하려고 <laughs> 그러지 지금. 아, 나도 많이 숙여 이렇게. 그럼 내가 뭐 이렇게 하는 줄 알아요? 이렇게 하지? 아이고 참나. 교회에서는 정수리를 많이 보여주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에요. 왜? 헌신하느냐고 정수리 보여주고, 헌신하니까 고개 숙이잖아. 그러니까 정수리. 어. 그래서 교회는요, 정수리를 많이 보여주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고 믿음 좋은 사람이요. 정수리 여기. 음. 아멘. 안 보여주려고 하는 사람이 믿음 없는 것들이요. 어. 고개 빳빳이 이거 말이요. 음. 턱 한 턱도 안 내면서 맨날 턱질만 하는 사람들이 믿음이. 왜 내가 얘기를 이렇게 하지? 자, 천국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 여러분, 세상 높은 거 백날 자랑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성지순례가 여기부터 성전까지 가잖아요. 백날 지식 좋은 거 자랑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믿음은 겸손으로만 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이 좋아질수록 겸손해지는 거니까, 하나님만 높이고 가는 거니까. 아멘. 그러니까 이 시가 성지순례하는 사람한테는 교훈의 시가 되는 거예요. 계속 다시 한번 일 절을 읽어보세요. 시작. 여호와여, 내 마음이 뭐하지 아니하고 교만하지 아니하며 내 눈이 뭐하지 아니하고 오만하지 아니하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며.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며. 나를 자랑질하는 게 교만이에요. 하나님을 높이는 게 겸손인 거고. 그러니까 교만하지 아니하며 내 눈이 오만한 것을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만한 것을 자랑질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 실력과 능력을 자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저까짓 거 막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주께서 해주셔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내 힘을 과시하고 내 능력을 과시하며 어, 없는 것도 있는 것처럼 으스대시 아니한다는 거예요.
성지순례하는 사람들은 그저 하나님의 천국을 향해 가는 사람은 그저 허리를 숙이고 고개를 숙이고 겸손으로 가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 절 말씀 읽어봐요. 시작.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뭐하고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다. 이게요, 이스라엘 표현인 거고요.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이게 우리식으로 표현하잖아요. 요거 이제 젖됐다는 건 더 이상 어머니의 젖을 찾으려고 애걸복걸 달걸복걸 하지 않는다 이 뜻이에요. 이 뜻이거든요. 우리가 젖댈 때를 생각해 보세요. 나는 젖을 떼본 적이 없어서 몰라. 근데 애 키운 사람들은 젖댈 때를 아, 아니까 그럼 젖이 어느 정도 되면 이제 떼야 되겠다 마음 먹으면 젖을 떼려고 이렇게 멀리 하잖아. 그죠? 그럼 그래도 막 애들이 젖을 먹으려고 막 달려들어 안 달려들어? 요즘은 안 달려들어. 왜? 콜라들 같은 게 있어서. 근데 옛날엔 간식이 없어서 젖밖에 없어서 달려들어, 더 달려들었지. 요즘 애들은 별로 안 달려들어요. 소젖을 더 좋아해서. 그런데 어, 젖 뗄 때를 생각해봐. 뛰어넘으면 또 오고 뛰어넘으면 또 오고 막 징징거리고 막 칭얼칭얼거리잖아요. 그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젖 뗄 때를 이스라엘보다 더 일찍 떼어요. 이스라엘은 뭐 애들이 싫을 때까지 젖을 물려. 세 살, 네 살, 다섯 살 때까지 물린대요. 어, 우리들도 그랬어요. 옛날에 귀하게 뭐 독자로 태어나고 이러면 뭐 할머니가 젖을 일찍 못 떼게 했어요. 달라는 대로 다 주라고 막 너무 귀한 자식이어갖고. 어, 그것처럼요 세 살, 다섯 살까지도 젖을 뗀대. 그러니까 우리하고는 상황이 좀 달라. 어, 우리는 요걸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이런 거예요. 젖을 배부르게 먹고 엄마 품에 잠들어 있는 갓난아기. 우리식 표현은 이런 거예요. 요, 요 이 절 말씀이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엄마 젖을 배불리 먹고 그 품에 잠들어 평온하게 잠들어 있는 그런 아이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엄마의 젖을 배부르게 먹고 엄마 품에 잠들어 있는 아이와 같도다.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이거라고요. 가장 평온한 상태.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입고 성지순례 하는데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가장 평온한 상태로 있는 그것. 다윗이 그게 나는 최고로 행복해요.
이렇게 얘기한 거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있어도 여호와의 지팡이를 가슴에 품고 잠이 든 거예요. 그 평온, 나는 그게 제일 행복해요. 아멘. 성지순례하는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입고 나는 정말 마음의 평강을 누리는 거예요. 나는 그 시간이 제일 좋아요. 어머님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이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내 일생에 있어서 어머니 무릎에 앉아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와, 이야, 와, 하나님 기뻐했던 그 시간이 나는 가장 행복합니다. 아멘. 그 은혜가 삼 절이요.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만을 바랄지어다. 그분만을 보고 갑시다. 우리도 천국을 향해 가는 순례자들이잖아요. 천국을 바라보며 이 믿음 갖고 갑시다. 돈이 주는 평안도 아니고 세상에서 잘 나가는 평안도 아니고 하나님의 품 안에서 은혜를 먹고 평안히 기뻐하고 있는, 감사하는, 가장 나는 그게 행복한 시간입니다. 그러니 순례를 하면서 지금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힘들고 피곤해도 주님의 은혜로 겸손히 천국을 향해 나아가고 그날 그날 평안을 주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가 나는 가장 행복합니다. 그러니 나는 교만한 마음을 품지도 않고 세상의 오만한 자리를 바라보지도 않고 그리고 내 정욕과 욕심에 취해서 세상에 더 좋은 것을 이루려고 기를 쓰지도 않고 나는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며 이 평안과 기쁨 가운데 걸어갑니다. 하나님, 이런 복을 충만하게 주세요. 할렐루야. 어쩌면 이 시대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신앙의 고백이 아닐까 싶어요. 오늘도 그 평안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늘에 계신